안녕하세요. 삼남매 티비의 유연욱입니다. 이 자리를 만들게 해주셔서 정말 영광스럽스.
아니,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빨리 하고 인사는 이제 좀 그만하시지요.
빠직.
아니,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
하, 너 진짜 그만해라, 응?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빨리 하고 싶은 말 하라고.
알았어. 내가 하려고 했던 말은 공지사항이야.
공지사항? 무슨 공지사항?
그건 바로 이제부터 애니메이션은 컬러로 하겠다는 공지사항.
아, 컬러? 잠깐, 잠깐, 잠깐. 갑자기 컬러리. 오, 멋진데?
후후후후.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야. 이제 새로운 인물도 들어올 거라고.
새로운 인물? 그게 누군데?
말해줄 수 없어. 여러분, 컬러로 나온 애니메이션 꼭 기대해주세요. 다음 편에 나의 활약도 기대하라고.
어, 형 누구 있지 않았어?
응? 누구?